안녕하십니까, 홍락입니다. 용인 동부경찰서에서 인천 남구 학익동으로 가고 있습니다. 야, 노을이 진짜 얼굴을 다 태워, 태워 죽이려고 하는 것 같습니다.
약 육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아, 노을빛 세다. 자지 말아야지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이 세상이 정말 알다가도 모르겠고 모르겠다가도 알겠고 정말 그렇다. 코로나 때문에 어휴, 일도 많고 사건도 많고.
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선진 시민은 과속을 하지 않습니다. 저는 과속을 하지 않습니다. 오늘 차 제교에다 맡겨놔야지.
약 삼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아유, 힘들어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석성로 방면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맡겨놓고 와야지. 당분간 차는 타기가 싫다.
그 다음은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저는 운전을 하기 싫습니다. 왜냐하면 이거는, 이것은
잠시 후 왼쪽 고가차도로 진입하세요.
중노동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운전이 싫습니다.
약 육백 미터 앞에서 광교 상현 아이씨, 법원, 검찰청, 수원 방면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 우측 두 번째 차로로 주행하세요.
아유, 인생, <clears throat> 저는 인생을 그거라고 생각을 합니다. 고속도로 위에서 달리는 경운기, 덜덜이 딸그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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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앞으로 가는
잠시 후 지하차도로 진입하세요.
경운기는 후진이 안 되니 후진을 해도 인생은 전진이다. 경운기처럼 살자. 앞으로만 나가자.
잠시 후 지하차도 오른쪽 옆길입니다. 이어서 백삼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전방에 터널이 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
약 오백 미터 앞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.
야, 이거 진짜 내비게이션 이거 잘 가르쳐주네 이거.
다음 안내까지 계속 직진입니다.
와, 용인 동부경찰서까지 내가 오고 에이블 농구 교실도 보고. 와, 이거 진짜 빡세다. 드디어 차가 막히는구나. 집에 가긴 글렀다.
약 육백 미터 앞 신호위반 및 시속 칠십 킬로미터 단속 구간입니다.
집에 가긴 글렀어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팔십 킬로미터 신호 위반 과속 주의 구간입니다.
하여튼 여기까지 방송. 재미없는 방송, 홍락방송.